오기 너무 잘했어. 맞아, 오기 너무 잘했고.
Advice that I always took was wait for things to come your way, to come your way. And maybe first, I'll strap a magnet to my back so there's the pull. And you'll come my way and say you seem the type who knows just what to do. And I'll say back to you that it takes one to know one, and I'd like to get to know one. So if you'd like to drink shitty coffee down a couple streets to the northbound side of me, I'd love to stay there and think of what to
It's like no, I picked up Gina.
Taco Asado und Azteca.
say there, yeah. If you'd like to go somewhere I know we could both smell
Yeah.
Alles soft.
like burnt espresso.
The soft one.
Und Quesadilla Azteca und Chimi Villa.
Mm-hmm. Und Chimi? Dia?
Chimi Villa, ja.
Yeah.
여러분, 저는 이화에서 온 하은 언니랑 규리를 만났고 지금 멕시칸 요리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졸라 시끄러워. 없는데 동전. 저희는 밥 다 먹고 밀크티를 마시러 왔습니다. 이거 들고 이제 버설턴 갈 거예요.
안 몰라, 안 갈 수도 있다 이러면서. 근데 왔어. 보기 너무 잘했어. 맞아, 오기 너무 잘했고.
여러분, 오늘 드디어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보러 갑니다. 저는 영화 보기 전에 저녁을 먹기로 해가지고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27도? 28도인데 뭔가 저녁에는 추울 수도 있어서 자켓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한식당에서 밥을 먹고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이미 알 줄 알았어? 네, 어감이 약간 이상하죠? 분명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랬는데도 여러분이 이게 차이가 잘 She knew that she could pass the test. She knew that she
오늘은 아침 겸 점심으로 파스타를 만들려고요. 여러분, 볼로니에제 파스타 완성했고 저는 요거를 먹고 얼른 학교에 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서희도 만나기로 했어요.
It didn't strike me That there'd be a lot to say, but long ago we were taught your talk of rain.
That's what I said. Why he leave you like that?
There's no concept of the stupid little games that we could play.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여행에서 돌아왔고 이번 주 금요일 날 final이 하나 더 있고 다음 주에 기말고사 대체 발표가 있어서 이제 다시 좀 시험 기간이 되어버렸어요.
So you turn to me and
아무튼 오늘 지금 도서관에 갈 거고 오늘은 서희가 프랑크푸르트에서 만하임으로 놀러와서 같이 공부하기로 해가지고 서희를 데리러 중앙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아시아마켓 가가지고 라면을 2개 샀고 지금 지갑에 원래 쓰던 카드가 없어져서 엄청 당황했어요. 여러분, 서희랑 재현이가 새로운 메뉴를 시도했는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뭐야? 하나는 passion fruit? 망고 밀크. 이쁘다 진짜. 아, 몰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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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가야지. 왜냐면 나는 저녁에 파티에 가고 싶으니까. 너무 커?
큰 건 진짜 커. 할부가 조그만 거거든? 근데 진짜 조그만 것도 커. 그 빵이야. 나 여기 한번 그 뭐지 터키랑 같이 한번 왔었거든.
여러분, 제 음식이 나왔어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당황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다 먹을 거잖아. 이거 뭐 영수증 한번 봐봐.
너무 맛있겠다, 해산물.
나는 거기를 갔었거든? 그 수지랑
진짜.
여러분, 치즈 사러 왔다가 군것질거리 잔뜩 사고 갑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레베에 잠깐 들렸다가 하리보가 진짜 엄청 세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0.65유로? 그래가지고 이거를 2개를 샀고 저는 약간 이렇게 가루 묻어있는 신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2개를 샀고 요거는 제가 까르보나라 해먹는 그라나 파다노 치즈, 그리고 이 트윅스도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반값 세일을. 그래가지고 이거 얼마였지? 1.49유로. 그래가지고 트윅스까지 사고 왔습니다. 원래는 이것만 사려고 했는데 갔다가 군것질거리를 너무 많이 사와버렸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꺼내고 냉장고에 넣어두려고요. 여러분, 저 공부를 하면서 요 슈크림 빵을 먹고 있는데 하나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어가지고 살짝 더 녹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새로운 시험 과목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시험 결과가 나온 거예요. 저번에 본 게. 그래서 확인을 했는데 진짜 놀랍게도 제가 페일을 받았어요. <laughs> 제가 그때 시험을 보고 와가지고 막 어려웠다고 얘기했잖아요. 잘 못 본 것 같다고. 근데 저는 그래도 패스할 줄 알았거든요. 1번, 그러니까 문제 3개가 있었는데 제가 3번 먼저 풀고 1번 먼저 풀다가 2번을 손을 못 댔단 말이에요. 그래도 저는 1번이랑 3번을 풀었으니까 되게 낮은 점수로라도 패스를 할 줄 알았는데 페일을 받았더라고요. 저 말고 다른 <laughs> 친구도 페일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너무 우울해가지고, 왜냐면 제 나름대로 짜놓은 미래 계획? 미래 계획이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지만 제 나름대로 짜놓은 다음 학기 졸업 계획 이런 게 있었는데 갑자기 4학점이 비게 되면서 좀 멘붕이 왔거든요. 근데 어떻게 인생이 다 제 맘대로 되겠어요. 독일 와서 좀 변한 건 한국이었으면 제가 이렇게 하면 울고 불고 난리를 쳤을 거거든요. 근데 그게 성적에 제가 원하지 않으면은 그냥 이전을 안 할 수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국 가서 몇 학점 더 듣거나 하면 되지, 중국 가서 들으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중국 교환도 지금 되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행정 처리가 너무 꼬여가지고 제가 여권 만료 일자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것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에 막 문제가 생기고 막 해가지고 그것도 갈 수 있을지 말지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어제 사온 초콜릿이랑 젤리랑 엄청 먹고 있고, 아까 우울해가지고 저 고춧가루 넣어서 라면도 먹었어요. 신라면. 아무튼 좀 우울한 얘기를 오래 했네요.
충격이에요. 이 다음 시험도 지금 자신이 별로 없는데 진짜 열심히 공부하려고요. 아무튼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네요. 근데 어쩌겠어요. 이게 인생인 것을. <laughs> 옛날에는 이런 우울한 일이 생기면 주변에 징징대고 이랬을 했었는데 오늘은 그냥 혼자 이겨내고 있습니다. <laughs> 초콜릿을 먹으면서 공부를 마저 하도록 할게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엄마랑 통화를 하면서 땅끄보고를 좀 했고, 오늘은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집에 있으려고요. 지금은 아보카도 토스트를 만들어 먹을 겁니다. 큰 토마토가 없어서 방울토마토를 잘게 썰고 있어요. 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서 이건 그냥 제가 먹을게요. 오레가노를 살짝 넣을게요. 향기가 좋아요. 그리고 수란을 만들게요.
There's no concept of the stupid little games that we could play. So you turn to me and say you seem the sort who knows just what to do. And I'll say back to you that it takes one to know one, and I'd like to get to know one. So if you'd like to drink shitty coffee
짠, 여러분, 아보카도 수란 토스트입니다. 위에 베이컨도 하나 올려봤어요. 너무 많이 익혔다. 주르륵 흐르게 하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익혀버렸나 봐요. 그래도 다음에 더 잘하면 되니까요.
역시 아보카도랑 토마토의 조합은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베이컨을 위에 올렸더니 좀 짭조름해가지고. 여러분, 장을 보고 왔어요. 저는 고기에 싸먹거나 아니면 제육볶음 해먹으려고 고기랑 채소 샀고, 요거는 모짜렐라 샐러드나 샐러드 파스타 해먹으려고 채소랑 이거 모짜렐라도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좀 귀찮을 때 토스트 해먹으려고. 그리고 요거트 요렇게 샀고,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초코빵, 그리고 요거 아이스크림 샀어요. 요즘 뭔가 축 처져 있었기 때문에 달달한 것들을 많이 샀습니다. 요렇게 사가지고 12유로 정도 나왔어요. 11.95유로. 여러분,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편집을 하도록 하죠. 헉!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여러분, 저는 하루 종일 편집을 해가지고 지금 렌더링을 돌리고 있고 이제 저녁밥을 하려고요. 편집하면서 빵이랑 청포도랑 아이스크림이랑 잔뜩 먹어버렸는데 그래도 밥은 밥이니까 먹어야 합니다. 제육볶음을 만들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꼭 박혀 있었는데 내일은 팀플도 있고 좀 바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시간 될 때 영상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했더니 마음이 후련해요. 이거 먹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던지 아니면 시간 걸어놓던지 예약을 걸어놓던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구독자분이 제가 칼질을 할 때 칼을 좀 짧게 잡으라고 불안하다고 해주셔서 요즘 의식적으로 칼을 짧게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도 가끔씩 제가 좀 불안하거든요. 가끔. 그래도 확실한 거는 제가 처음 왔을 때보다 요리가 엄청, 엄청 많이 늘었다는 거죠. 한국 가면은 친구들이랑 가족들한테 이것저것 해주기로 했어요. 무서워. 제가. 짠, 여러분. 진짜 갓 지은 따뜻한 밥이랑 채소, 그리고 제육볶음 이렇게 먹을 거예요, 저녁. 채소가 제가 생각했던 게 아니라 가지고 좀 당황했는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다 업로드가 돼가지고 지금 인코딩 중이에요. 참기름을 살짝 뿌릴게요. 배우신 분. 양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리를 하고 나니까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이게 제가 상추 같은 건 줄 알고 샀는데 그런 비슷한 채소긴 하거든요? 근데 모양이 좀 삐죽삐죽해가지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싸 먹을 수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채소를 많이 먹어야 합니다. 요즘 채소 많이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양파랑 마늘을 다 먹어가지고 다음에 장 볼 때 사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 먹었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영상을 올리고 있고 방금 부다페스트 가는 비행기표를 45유로에 예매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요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겠습니다. 제가 이거 가격을 확인했는데 엄청 싸더라고요. 이게 6개 들어있는데 1,800원 정도라서 이거 하나에 300원 정도예요. 엄청 많이 먹을 것 같아요. 가기 전까지 여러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볼 거예요. 메일 답장들을 좀 하고 중국 교환 행정 처리를 다시 한번 봐보려고요. 지금 그 노답이라 가지고 그냥 안 보고 있어요. 먹을까요? 너무 길지 않은 거.
Where we met right there, remember?
Oh, yeah. Wow.
Pretty cool, huh?
Yeah. <laughs> You've only been here 3 months and you already own the place.
Yeah, at least until I hit my rookie slump.
Hmm. Not on my watch, sir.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저는 아까 운동하고 씻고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어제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집에서 편집만 했는데 오늘은 친구랑 점심 약속도 있고 오후에 팀플도 있어가지고 일요일인데 밖에 나가게 되었어요. 지금 너무 배가 고픈데 점심 약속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그냥 요거트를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드니님 브이로그를 보면서 요거를 먹어볼게요. 바나나 요거트.
영국은 내일 월요일인데 내일까지 휴가여서 휴일이어가지고 네, 피크닉을 갈 것 같습니다.
와, 맛있다. 바나나 맛 나요. 바나나 맛 나요, 요거트에서. 맛있는데? 아, 맛있다. 맛있어요. 0.29유로. 0.29유로면 얼마지? 이거가 377원, 그러니까 400원 정도인 거죠? 진짜 싸네요, 유제품. 제가 요즘 좀 뭔가 속상한 일이 많아가지고 우울에 좀 빠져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럴 때일수록 뭔가를 막 해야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부터, 사실 어제부터 하려고 했는데 어제는 망했고 오늘부터 진짜 운동 매일매일 하기랑 밥을 정말 대충 때우는 거 말고 건강하게 잘 챙겨 먹는 그런 거를 해보려고요. 그리고 기록도 더 많이 하고 브이로그도 찍고 있지만 뭔가 브이로그는 보여지는 거니까 좀 그런 거를 의식을 하게 되더라고요. 안 하려고 해도 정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뭔가 되게 다른 분들은 제가 되게 맨날 맨날 부지런히 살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 너무 우울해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런 날도 있거든요. 바보 같은 짓 하고.
근데 그래서 영상으로는 그걸 담을 수 없지만 글로는 더 솔직하게 꾸밈 없이 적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좀 블로그에 글도 계속 기록도 좀 해보고 이렇게 하려고요. 운동도 맨날 하고. 그리고 밖에 많이 다닐 거예요. 제가 한동안 또 이스터 때는 친구들이 여기 있는 시간이 서로 맞지 않으니까 막 여행 갔다가 돌아왔다가 또 여행 가고 이러니까 그랬었는데 이제는 좀 친구들도 다시 많이 돌아왔고 하니까 밖에 좀 많이 돌아다니려고요. 집에 있기보다는 다시 좀 활기찬 생활을 해보려고 노력할 거예요. 챙겼고 노트북을 가져갈까 말까 고민 중인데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됐나? 그리고 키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는 키. 여러분, 저는 에젬이랑 터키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Meat, but like that size of meat. Yeah, it's the same. This is like they have doner on it.
아, 오케이.
Istanbul pide. Oh. It is like they have tomato pepper on it. The difference is just that.
요 터키 음료도 마셔보기로 했습니다. 요거는 아이란이라는 터키 음료래요. 여러분, 메뉴가 나왔어요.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건 에젬이 시킨 메뉴입니다. What is this?
Yeah, the same but with yogurt.
아.
Yeah.
그리고 요거는 식전빵.
Did you like it?
I like it and it's spicy.
Yeah, good. It's my mom also.
<laughs> So that was also the problem in Korea. When I got too much stress, something happened in my body. When I go back to Korea, I have to go to the hospital again.
Yeah. Also, if you need it here again, maybe you can find it. Go to the doctor and ask. They have probably the substitute of it at least. Yeah. <laughs>
I think this is really good with other food.
And with butter. I love it with butter.
여러분, 또 버블티를 마시러 왔고, 에젬은 baked 시켰고, 저는 흑당 밀크티 시켰어요.
And then after that, he is doing internships. He keeps like <laughs> because I'm shy. And then
여러분, 팀플 끝났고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저는 집에 돌아왔고 지금이 오후 7시인데 아직 밖은 엄청 밝아요. 근데 독일이 진짜 이상한 게 날씨가 저번 주까지만 해도 막 27도, 26도 이랬거든요. 근데 다시 13도, 14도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추워졌어요. 저는 오늘 밤에 친구들이랑 카드게임 night를 하기로 해가지고 카드게임 하러 갈 건데 그 전에 편집을 조금 하고 가려고 노트북 앞에 앉았습니다. 오늘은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버블티랑 터키 음식이랑 너무 많이 먹어서 저녁을 그냥 skip하려고요. 뭘 먼저 편집할까 고민 중인데 프랑스 친구랑 갔던 거 먼저 하려고요. 여러분, 저는 편집을 꽤 했고 이제 9시거든요. 친구들이랑 카드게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laughs> 저 롱패딩 입었어요. 5월에. 밤에 추울 것 같아서 벌벌 떠느니 그냥 롱패딩을 입고 가려고 합니다. 가서 카메라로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 여러분, 친구네 flat으로 가고 있는데 너무 추워요.
Smile.
No, not your face, just for chocolate.
Oh, this one.
Yeah.
Everyone smile.
I ate some yesterday.
This one. <laughs> Okay.
안녕하십니까?
Yeah, and you
Yeah, please.
Yeah, you have to speak Czech.
You came second.
Yeah, I'm the second.
I was the one. Yeah.
Yeah.
I picked up two.
Oh, what the hell?
What? What color?
What a good friend.
Yeah, what a good friend.
green.
Ah. That doesn't help. Ah!
Ah!
<laughs> Can someone get the cards at the
Oh my god.
Yeah, 4 is better than 8.
bottom and blue?
Which color?
50. Okay, 12, 12.
Yeah, 10 is okay.
Okay, 6.
12. 6? What? No, 12, 12, 12.
12. I'm done.